설기문과 함께하는 전생체험과 소울미션 찾기. 소울미션은 문자 그대로 영혼의 미션을 의미합니다. 예, 우리는 최면을 통해 전생체험을 하고 그 전생체험을 하는 가운데 소울 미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미션이란 원래는 종교적 사명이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개념입니다. 학교 중에서도요, 미션 스쿨이라고 있습니다. 미션 스쿨이란 종교재단에서 선교나 포교를 목적으로 설립하고 운영하는 그런 학교를 의미하죠. 저도 중학교, 고등학교 때 그런 미션 스쿨을 다녔어요. 중학교 때는 캐토릭 학교를 다녔고, 고등학교 때는 기독교 신교 학교를 다녔습니다. 서양에서는 미션이라고 할 때 곧 자기네들의 종교를 전파하기 위한 그런 사명이나 소명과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자, 하지만 좀 더 넓은 의미로 미션은 종교적 차원뿐만 아니라 영적 차원, 사회적 차원, 이타적 차원, 인류적 차원에서 감당하고 실현하며 성취해야 할 사명과 소명입니다. 그리고 이 미션은 마치 학생이 반드시 완수해야 할 일종의 숙제와 같은 것이기도 합니다. 만약 학생이 숙제를 완수하지 못하면 완수할 때까지 걱정과 불안의 마음 때문에 친구들과 놀아도 마음이 불편하여 제대로 놀 수 없게 됩니다. 어떨 때는 식사도 마음 편하게 하기 어렵고 잠도 설치게 됩니다. 하지만 숙제를 다 마치고 나면 걱정에서 벗어나게 되지요. 우리의 영혼에도 그와 같은 숙제가 있는데 그것을 바로 소울 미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영혼이 매번의 생을 통해서 환생하고 윤회할 때마다 반드시 감당하고 성취해야 할 영적 사명과 소명을 말합니다. 우리는 여러 번의 전생과 윤회를 거듭하면서 그 소울 미션을 수행하기 위한 노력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특정의 생에서 소울 미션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게 될 때 우리는 마치 숙제를 마치지 못하고 잠자리에 드는 것 같은 상태로 그 생을 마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다음 생에서는 그 앞생에서 마무리하지 못한 숙제를 완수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소울 미션과 비슷하면서도 구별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라이프 미션이라는 것입니다.
자, 소울 미션과 라이프 미션, 이 둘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소울 미션은 아득한 과거, 태초에 내 영혼이 처음 시작될 때 부여받아서 영혼이 매번 윤회하고 환생하는 모든 기간 동안에 완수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소울 미션은 장기적인 미션이라면 라이프 미션은 이번 생에서 수행해야 할 단기 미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소울 미션의 개념 속에는 이미 라이프 미션의 개념을 포함하고 있다고 봐야 하겠죠. 우리는 태어난 후에 자신의 라이프 미션을 인식하거나 의식하지 못한 상태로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은 무의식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태어난 후에 과거에 살았던 전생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과 같이 무의식에 봉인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전생 체험을 하면서 우리는 전생의 기억을 알게 되고 전생 스토리를 복원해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최면을 통하여 라이프 미션을 알게 되고 전생 체험을 하는 가운데 자연스레 소울 미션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 소울 미션을 알게 되면 나 자신의 정체성이 확립됩니다. 즉, 소울 미션을 알게 되면 내 영혼은 왜 시작되었고 내 영혼의 목적과 목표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는 내 영혼의 정체성, 즉 아이덴티티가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둘째로, 소울 미션을 알게 되면 내가 이번 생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게 됩니다. 소울 미션은 내 영혼이 지속되는 한에서 내가 추구해야 할 분야가 될 수도 있고요. 평생의 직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천직이라고 할 수 있지요. 만약 우리가 그것을 알고 그것에 따르게 되면 행복함을 느끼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려나갈 수 있습니다. 셋째, 소울 미션을 알면 내 삶의 문제가 무엇인지, 그 문제가 왜 생기는지 대해서 이해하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전생탐사를 하는 이유와 같습니다. 만약 우리가 소울 미션을 모르고 소울 미션의 궤도에서 벗어나는 삶을 살게 된다면 우리는 불행, 실패, 좌절, 심신의 질병이나 고통 등을 겪게 됩니다. 그러므로 연속적인 실패나 좌절을 겪을 때 우리는 한 번쯤 라이프 미션이나 소울 미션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넷째, 소울 미션을 알면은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수 있게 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내 인생이 흔들리고 있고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다고 느끼고 있다면 이제는 내 인생을 소울 미션의 차원에서 검토하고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즉, 내가 지금 소울 미션의 궤도에서 벗어난 삶, 즉 궤도 이탈된 삶을 살아오지 않았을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되돌아봐야 하겠지요. 그렇다면 이제 새롭게 내 삶의 궤도를 수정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내 인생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 것인지에 대한 답도 얻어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성공과 행복을 꿈꿉니다. 그리고 자아 실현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한 개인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미션이란 것은 그러한 자기를 뛰어넘습니다. 다른 사람들, 사회, 집단, 인류를 향하고 그들의 행복, 복지를 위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삶과 행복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고 봉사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 것을 한마디로 영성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그렇게 폭넓고 깊은 개념이며 우리는 모두 그런 존재입니다. 스스로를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든 우리는 그 이상의 존재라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함께 그 미션을 찾는 여행을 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최면에서 전생탐사를 하고 전생체험을 하면서 그 소울 미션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